딱 9명 좌석입니다. 9명.
빵빵거리지 않고 되게 조심스럽게 운행합니다.
대나무에 밥을 올려. 돼지고기예요? 여기 나무 다리가 은근히 재밌어. 이거 흔들려. 오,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대략 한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고트립 버스 지금 시간에 딱 맞춰가지고 9시 반에 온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9시 반에 딱 왔네요. 맞춰왔습니다. 맞습니다. 타고 이제 다시 나트랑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으로 시간이랑 해가지고 언제쯤 여기 도착한다고 카톡이 옵니다. 기다리고 있으면 이렇게 리무진 버스입니다. 리무진 버스. 올 때는 저희 누워서 가는 버스를 탔는데 갈 때는 이게 리무진 버스를 이렇게 1층. 여기 그 차량 내부는 이렇게 한 딱 9명 좌석입니다. 9명 좌석. 이렇게 리무진 버스 이제 9인승을 타고 이제 다시 나트랑으로 이동합니다. 아저씨가 진짜 친절합니다. 엄청 친절하고 다 일일이 체크해 주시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누워서 오는 버스는 와, 아저씨가 되게 좀 그랬는데 <laughs> 되게 까칠해. 제일 앞자리로 시간 이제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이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는 제일 앞자리로 이제 예약을 했습니다. 약간 산길, 약간 꼬불꼬불한 길을 이제 많이 가기 때문에 앞좌석으로 예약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나트랑으로 3시간. 다른 호텔 직접 이렇게 호텔을 이렇게 방문을 하셔가지고 직접 사람을 태워서 갑니다. 거의 다 탄 것 같아요. 9명 9인승인데 이제 7명 탔고 이제 나머지 2명만 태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충전하는 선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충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도 이렇게 주고요. 고급스럽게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와이파이는 어디 있어? 저기 보시면 또 와이파이도 있네요. 와이파이. 다른 버스 같은 경우는 좀 되게 난폭 운전을 한다고 그렇게 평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되게 안전운전하는 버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예약을 했습니다. 후기를 보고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밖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와요. 달랏 3일 정도 있다가 저희 이제 이 버스가 저희가 다음 주 숙소로 가는 버스입니다. 저희가 묵는 숙소 앞까지 다 데려다 준다고 하네요. 여기 안전벨트를 착용을 했는데 좀 많이 좀 땡깁니다. 그래서 좀 살짝 좀 불편하게 하네요. 부드러웠으면 좋았을 텐데 한국의 차를 타면은 움직일 때도 싹 나오고 그런데 이거는 싹 당겨가지고 나오질 않네요. 그래서 조금 불편합니다. 안전벨트가. 9인승 그 리무진 버스는 가격이 한 대략 13,000원 정도 합니다. 13,000원. 올 때 누워서 오는 버스는 한 9,000원 정도, 한 가격은 한 4,000원 정도 차이 나요. 사람마다 이제 호불호가 좀 더 갈려서 저는 이 리무진이 조금 더 이게 더 편하고 와이프랑 딸은 저기 누워서 오는 버스가 훨씬 더 편하다고 했네요. 리무진보다 다시 누워서 가는 버스를 타고 싶다고 해서 각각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되게 좀 불편했거든요. 누워서 가는 버스가 좀 좁고 그래서 불편해서 움직였더니 되게 좀 어지럽고 그랬는데 전 리무진 같은 경우는 그래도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안녕 달랏. 이 건물이 약간 유럽풍 나가지고 외국 온 느낌이 났는데 3일 정도 있다가 가서 좀 아쉽긴 하네요. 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시원하게 잘 있다 갑니다. 나트랑 너무 더웠는데 여기 너무 시원해서 좋았어요. 올 때 그 누워서 오는 버스는 엄청 빵빵거리는데 여기 이 기사는 빵빵도 하지 않습니다. 거의 빵빵도 없이 되게 안전운전해서 가시는 것 같아요. 누워서 오는 버스 타봤을 때 빵빵해서 너무 시끄러웠고 잠도 못 잤거든요. 근데 여기는 옆에 오토바이 있어도 거의 빵빵거리지 않고 되게 조심스럽게 운행합니다. 안전운전하는 걸로 약간 좀 많이 알려진 버스입니다. 이게 나트랑이 지금 여기서부터 한 140km를 더 가야 되네요. 140km. 베트남 나트랑에 온 지 18일차입니다. 오늘 18일차. 완전히 산길, 산길, 꼬불꼬불길, 꼬불꼬불, 계속 꼬불꼬불길. 이게 꼬불꼬불길이어가지고 멀미가 좀 심할 수 있으니까 멀미약을 챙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완전 산길이에요. 완전 산길. 그 다리 받침대를 한 이 정도까지 올라옵니다. 많이는 안 올라오고 이 정도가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고속 충전 잘 되네요. 휴게소 왔습니다. 휴게소. 저번에 왔던 데인가 보다. 휴게소 잠깐 들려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한 2시간 달려서 여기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저번에 왔던 그 갈 때 왔던 그 휴게소인 것 같아요. 같은 휴게소. 한번 휴게소에 이렇게 두리안도 팔고 과자 종류, 과일도 있고요. 전에 블로그에서 보니까 이 수박맛밥 같은 한국식 아이스크림 있어가지고 사 먹었더니 완전 그냥 얼음 얼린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메로나도 있네. 날씨 내렸더니 다시 다낭 온 것처럼, 다낭이 아니라 그 나트랑 온 것처럼 날씨가 후덥지근하네요. 달랏에 있다가 오니까 확실히 온도 차이가 납니다. 한국식 호빵이네. 호빵 받아, 호빵. 꼬치류도 있어요, 꼬치류. 대나무에 밥을 올려놓은 거네. 대나무 밥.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대나무 밥. 그래. 대나무 밥에 대나무에 이렇게 밥을 숯불에 구워서 먹는 것 같아요. 돼지고기 꼬치구이도 있고요. 숯불에 구워주네. 가격은 3만 동입니다. 3만 동, 1,500원. 뒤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식사하는 것도 있네. 뒤쪽에도 있고. 뒤쪽에도 있어요. 좌측에는 또 이렇게 앉아서 식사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있네. 잠깐 산책로 같은 것도 있다. 저 킹콩 모양의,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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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이거. 와, 나무다리, 나무다리. 오, 흔들려. 오, 오.
재밌는데 이거? 재밌어요. 흔들려. 무서워. 이야, 재밌네. 여기 강도 있어요. 강. 안녕. 간단하게 둘러볼 수 있는 곳도 있네. 동물, 돌로 만든 동물 조각상, 코끼리. 야, 무슨 공원 같네. 공원. 공원 같아요. 굉장히 넓네. 뒤편에 이런 것도 있네요. 신기하다. 뭐 20분 있다 가야 되니까 그냥 놀지는 못하고 <laughs> 또 더워요. 더워서 이렇게 놀기 좀 애매합니다. 해먹 같은 것도 있고. 여기 뭐 지역 사람들이 노는 것 같아요. 지역. 아나콘다, 아나콘다. 우와, 씨, 아나콘다 되게 무서워. <gasps> 아나콘다. 우와, 아나콘다가 저 끝까지. 오, 잘 만들었네. 여기 나무다리가 은근히 재밌어갖고 한 번 더 지나가겠습니다. 재밌어요. 한번 걸어가 보세요. 이야, 이거 흔들려, 흔들려. 오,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이요, 신난다. 신난다. 와. 한 번씩 걸어 다녀보세요. 재밌습니다. 은근히 재밌습니다. 덥긴 한데 20분 있다 가니까 이렇게 계단에 내려가 보면 와, 저 악어 모양도 있어. 와, 씨, 악어 모양. 나비도 있고, 나비. 저 악어 모양도 있고. 애기야. <laughs> 애기가 뭐라 그러네? 그래요. 여기 있으니까 되게 덥다. 아, 달랏이 그립네요. 달랏 시원한 거 진짜 좋아하는데 덥습니다. 뜨겁습니다. 네, 저희 이제 그 19일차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나트랑 일정도 얼마 안 남아서 마지막 또 놀고 싶은 거 신나게 놀다가 가겠습니다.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일주일. 다음 주 수요일 밤에 비행기 탑니다.
나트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1시 반 정도 됐어요. 달랏에서 아침 9시 30분에 출발했는데 도착하니까 1시 한 반 정도, 대략 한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휴게소 한 15분? 15분, 20분 정도 들렀다가 여기 나트랑까지 도착 시간이 한 좀 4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아저씨가 되게 안전운전 하셔가지고 좀 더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빵빵 한 번도 안 거리고 되게 조심스럽게 왔습니다. 빵빵 안 거리니까 푹 잠도 잘 수 있고 쉬기에는 딱 좋은 것 같네요. 휴게 전까지는 추워가지고 살짝 추웠습니다. 그래서 담요나 아니면은 좀 긴팔을 가지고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다가 추워가지고 살짝 깼어요. 휴게소 지나서 나트랑 쪽으로 오니까 확실히 여기 더우니까 차량이 좀 더워졌습니다. 에어컨 켰는데도 살짝 좀 덥네요. 지금 여기가 37도 막 38도 해요. 지금 현재 굉장히 덥습니다. 거의 한 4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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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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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